오늘 본문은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할지 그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2절입니다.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숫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니이다. 하나님께서는요, 번제보다 입술의 열매를 맺는 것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 앞에 나가는 걸 원하신다는 것이죠. 3절이에요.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말을 탄다는 것은 다른 나라의 힘을 빌린다는 거예요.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것이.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니. 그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나라에 파송된 귀한 주님의 백성들입니다. 일꾼입니다. 고아를 돌보고 가난한 자들을 돌보고 이러한 일을 감당해야 될 이스라엘이 우상에 빠져 있다는 것이에요. 4절입니다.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여호와 하나님을 반역했지만 우상을 숭배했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을 통해서 바벨론이라는 민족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시고 고치시고 회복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 바벨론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 바벨론이란 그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회복시키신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들을 사랑하니라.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그들을 시험하시고 그들을 고난 가운데 그 길을 걷게 하셨지만 이제 때가 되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떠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는 것이. 5절입니다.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이슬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상징합니다. 5절 6절 보시면 그가 백합화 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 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백합화가 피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죠? 그리고 백향목 같이 백향목이 땅에 깊이 뿌리를 박게 되면 그 백향목은 아름다운 나무가 되어지는 것이죠. 9절입니다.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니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여호와의 도, 여호와의 말씀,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 우리가 살아갈 때에 그 길은 의인의 길입니다. 그 길을 다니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9절에 보시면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느니라. 의인은 의의 길, 이런 길을 가면서 그 길을 따라갈 때 열매 맺는 인생을 사는데 죄인들은 어떻게 됩니까?
길에 걸려 넘어져요. 마귀 사단이 잠깐 올무를 만들었을 때 그 올무에 빠지고 넘어지고 이런 인생을 살아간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어떠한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죄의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의의 길을 가시겠습니까?